어, 인류는 지금 새로운 패러다임을 기다리고 있고, 어, 어, 이게 저 누구도 새로운 패러다임은 일으키지 못하고 있고, 지금 이런 환경이죠. 그러면 새로운 패러다임을 일으키기 제일 좋게끔 지금 갖춘 사람이 누구냐? 대한민국 홍익 인간들입니다. 신패러다임, 새로운 패러다임을 최고로 잘 일으킬 수 있는 환경으로 키워낸 사람들이 이 대한민국 홍익 인간들이다. 어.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 새로운 패러다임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는 융합해서 모여서 연구해야 된다. 서로가 존중하는 속에서 융합해서 연구해야 된다. 누가? 모든 홍익 인간들이. 요거죠. 그러면 융합을 안 하면 어떻게 되냐? 새로운 패러다임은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 그죠? 왜? 저마다 소질을 가지고 태어나서 커왔기 때문에. 하나의 작품은 저마다 소질 한 개 갖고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다. 새로운 패러다임은 네 소질이 아무리 잘났어도 그거로는 못 이루는 것이다. 그래서 융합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모든 것은 융합으로 해가지고 작품이 나와야지만 이것이 이 사회의 신패러다임이라고 하는 것이다. 아, 그죠? 우리가 사모님 앞으로 질을 어떤 사모님을 지금 찾는가부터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이것이 과거의 사모님, 이때까지 과거에 부부가 만나갖고 지금 사모님이라는 소리를 들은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냐. 어, 그러면 지금 요새 이래 사회를 접근하기 위해서 사는 이 사모님들을 이야기하는 거냐. 미래에 우리가 사모님으로 살 사람들의 이 질량을 이야기하는 거죠. 요거죠. 어, 그럼 과거에 왔던 사모님들은 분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과거는 지나갔어요. 지나가갖고 이 사모님들이 바르게 살았는지 틀리게 살았는지를 분석하는 연구를 해가지고 잘못 사는 거는 어떻게 사는 것이고 바르게 잘 사는 부분은 어떤 것이고 이런 걸 정리를 해가지고 앞으로 미래 역사를 만들어줘야 되는 게 또 우리 신세대들이다 이 말이죠. 우리가 그걸 정리 못 해주면 우리 역사가 없어집니다. 네, 이런 것들이죠. 어, 그럼 과거의 거는 정리해 줄 줄 아는 지식인이라야 되고 그것이 중도라야 그게 돼요.
중도는 말이죠. 과거 걸 만질 수 있고 미래 걸 만질 수 있어야 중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중도는 또 좌우 걸 볼 수 있어야, 그래야 중도가 되는 거예요. 한쪽 편은 절대로 중도가 될 수 없고 편향돼 있는 그런 갖춤이다. 그건 중도가 될 수 없어요. 중도가 안 되면 어떻게 되냐? 진보가 될 수 없습니다. 미래를 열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 그만한 지식을 갖춘 사람들이 아니다. 이 진보라는 것은 중도에 들어가야 진보가 일어납니다. 중도는 좌우, 상하를 알고 중간에 오는 거죠. 이게 중도가 되는 것이고, 요렇게 되면은 이 위에 상도 알고 하도 알기 때문에 이걸 잘 어우러 갖고 이 좋은 환경을 만들어내는데 어, 그런 인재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나와줘야 이 세상이 정리가 됩니다. 이게 최고 지식인들이라고 하는 거죠. 최고 지식인은 지도자가 아닙니다. 최고 지식인은 백성들이 아니에요. 이분들이 중간에 앉아서 일을 하는 어, 이 진짜로 전문가가 되는 핵이다, 핵. 어, 이 사회가 운용되는데 이 핵이 안 나와서 우리는 아무리 떠들고 잘났다 해도 정확한 답은 지금 없는 것이다. 이 말이죠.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사모님이 되는 우리는, 우리는 중간 핵이 만들어져야 되는 것이니까, 어, 중간 핵이 만들어진 지식인 사모님이 돼야 됩니다. 지식인 사모님이 돼서 이제는 안방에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어, 어, 저 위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미래형, 완전 미래형도 아니고, 어, 지금은 중간에 세상을 운용하는데 같이, 같이 움직여, 사회를 같이 만지면서 동반자 사모님이 돼야 된다. 동반자. 어, 동반자. 어, 그러면 이 동반자 사모님이 되면은 요, 여기서 우리가 남편이 해줄 힘이 있고, 어, 부인이 해줘야 될 힘을 가지고 세상을 만져야 이 세상이 바르게 돌아간다는 거예요. 어, 그게, 그, 고러한 지식인들이 사모님이 돼야 되는. 음. 그러면 이제 미래형 사모님은 어떻게 되냐? 동반자가 되면 안 됩니다. 미래형은, 어, 이 여인 천하, 어, 남성 천하가 만들어집니다. 어, 그러니까 남성들의 이런 높은 자리가 있고 여성들의 높은 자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성은 여성들의 힘을 만들어 나가고 우리 할 일을 구축해야 되고 남성들은 우리 할 일을 구축을 해야 됩니다. 요렇게 해서 서로가 존중하면서 이 세상을 만져나가는 사회 아버지 군단이 있고 사회 어머니 군단이 있어서 이것이 잘 이게 조화롭게 이렇게 세상을 운용하는 시대. 이것이 평화를 이루어 나가는 시대입니다. 여성이 남자 밑에 있는 시대가 아니고 남성이 여성 밑에 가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죠. 이 평정을 가지고 가는, 이래서 인류 평화는 이렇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누구 밑에 들어가고 하나가 돼버리는 게 아니고 이 음양은 따로 있으면서 조화로울 때 평화가 오는 거죠. 음.